오늘의 컨텐츠, 요 옛날에 제가 썼던 롤리팝 핸드폰을 충전을 해서, 이게 충전기거든요. 충전을 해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수고객 상품입니다. 지금 별거 없네요. <laughs> 아, 맞습니다. 어, 다행이다. 어, 맞아. 그러면 한번 충전을 해보고 오겠습니다. 옛날에는 이렇게 충전할 때 이런 빨간불이 들어오고 완충이 되면은 파란불이 들어오죠. 문제가 생겼습니다. 이렇게 <laughs> 비밀번호를 줘야 되는데 비밀번호 기억이 안 나네요. 이 열받게 힌트도 있다고 그러죠. 비밀번호를 풀고 있습니다. 일일일일부터 갑니다. 머리가 왜 이래? 아마 이번 영상은 좀 늦어지지 않을까 지금 예상을 해봅니다. 지금 한 삼천 개 정도 쳤고요. 영상이 늦어지더라도 이놈을 깨워보겠습니다. 하... 비밀번호를 한 오천 번 정도 친 것 같은데 아직 못 풀었습니다. 이번 주 안에 할 수 있겠죠? 네, 이번 주 영상을 건너뛸 순 없으니까 일단 최대한 빨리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사, 오, 구로 시작하는 거. 이 네 개만 더하면 됩니다. 네 개만 더하면 돼. 그래. 사천 개.
사천 개만 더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일 동안 비밀번호를 열심히 풀었거든요. 한 육천 번 정도 친 것 같아요. 서비스 센터 있잖아요. 서비스 센터. 전화를 해보니까 어, 비밀번호를 풀어줄 순 없고 그 공장 초기화? 그러니까 여기 있는 데이터가 다 사라진다는 거예요. 그렇게 하면 굳이 이거를 제가 찾아본 이유가 없어지는 거잖아요. 그래서 내가 하나하나 다 풀어야 되겠다. 그래서 결국은 이게 풀었어요. 풀었는데 제가 이때 아이유를 되게 좋아했나 봐요. 아, 아이유 사진만 엄청 많고, 뭐야, 여기 보면은 다 아이유 사진이에요. 이런 거. 이때 참 아이유를 제가 좋아했나 봅니다. 저희 형 군대 갔을 때 그런 사진들. 형 군대 갔을 때니까 한 이천십 년도 이때예요. 제가 원래 이때 당시에 게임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. 지금은 게임을 잘 안 하는데. 근데 게임을 많이 그때 지웠었어요. 음, 그래서 딱 하나 남았더라고요. 근데 이거 메이, 메이플 스토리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메이플 스토리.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거 하는 건 저밖에 없겠죠? <laughs> 완전 옛날, 옛날 메이플 그 느낌이죠. 옛날 메이플 느낌이 그대로 나더라고요. 아, 다른 게임은 진짜 한 삼십 분도 못 하거든요. 근데 이런 약간 옛날 느낌 들어간 게임들은 뭐, 뭐 한 시간이든 뭐든 그냥, 그냥 하더라고요. 이때는 이제 한정된 요소를 얼만큼 잘 다듬어서 내느냐, 이게 핵심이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이제 요소 하나하나가 되게 잘 만들어진, 잘 다듬어진 그런 느낌이었는데, 그래서 이 옛날 게임이 참 재밌다. <laughs> 충전기를 사서 충전을 하고, 어, 비밀번호까지 한번 풀어봤습니다. <laughs> 뭐 딱히 생각보다 볼 게 없어서 좀 당황하긴 했는데, 근데 이제 이걸로 뭔가 더 재밌는 컨텐츠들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람이 있네요. 네, 어찌됐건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